안녕하세요. 초코네집다육이에요. 밤에 카메라를 한번 켜봤어요. 밤에 어떻게 찍히나 한번 테스트 해봐요. 어때? 제가 이거를 분갈이 왔거든요. 여기 이거는 원래 분갈이 했던 거 스윗캔디 아니지? 청성민. 청성민 얘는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이 밤에는 얘는 청성민 똑같은 거 두 개죠. 청성민을 제가 한 이틀 됐나? 이거는 홍매화. 홍매화 잎꽂이한 거. 밤에 우리 다육이들 얼마나 잘 있나 보고 있는 건데, 화이트 그린이 물이 좀 줄었나? 응. 여기 직잼 골드는 물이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지금 한밤중이라서 그렇지 아침에 보면 정말 빨갛게 물들었을 거예요. 여기 얘는 후레뉴. 후레뉴. 여기 창도, 여기는 동미. 동미, 얘는 얘가 예쁘네. 좀 생각 안 나는데? 수영. 수영, 나. 베리, 베리. 베리. 미니고사. 얘는 히밀리스. 히밀리스. 이거는 애플미, 애플미. 애플미, 집시. 집시.
얘가 줄리어스. 줄리어스 밑에 이렇게 자구도 있고, 얘는 C 플러스. C 플러스, C 플러스가 하엽이지네. 밑에 자구가 있죠? 여기도 있어. 자구, 사두? 얘네 청성미인도 코 끝에 점 찍었어요. 얘는 9mm. 아니지? 얘 조그만한 게 9mm. 조그만한 게 9mm예요. 얘는 탱고. 탱고예요. 얘는 부사. 얘 조금만 줄여볼까? 어디 봐요. 부사. 얘가 스윗캔디예요. 스윗캔디. 달달한 사탕 같죠? 스윗캔디, 스윗캔디. 얘는 부사. 부사고 얘가 샹그릴라. 샹그릴라. 샹그릴라가 빨개졌어. 얘는 노 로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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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코. 몰라코죠. 이거는 캔디케인 금인데 얘가 물을 잘 먹어서 그런지 이렇게 토동토동해요. 토동토동 라인 다 탔고. 얘는 크림로즈. 크림로즈도 물들었죠? 레드벨벳. 요것도 분갈이해온 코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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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런뇽인데 이거 런뇽이 합식이에요. 제가 이 꼬지로 키운 거예요. 이거는 라자가 금. 라자가 금이 이렇게 물들었어요. 이뻐. 라자가 금 군생. <laughs> 우리 초코파이. 이거 초코파이 같은. <laughs> 자, 이거는 라울이에요. 걸이대에 있었더니 라울이 더 예쁘죠? 빨갛게.
보련지도 찍고. <laughs> 이거는 전부 바이수 공방분, 바이수 공방 분들이고, 이게 노지에서 자란 설탕공주. 설탕공주예요. 요거는 너무 예쁘죠, 따그리. 얘도 오래돼갖고 이렇게 묵었어요. 한 4년? 3년? 3년? 만 3년. 그리고 웨비나 금. 여기는 별의 눈물. 별의 눈물도 좀 묵어서 이렇게 올라왔죠. 이건 멀로. 먼로. 역시 노지 먼로. <laughs> 이거는 뿌리마돈나 금. 레스비. 이게 말간이에요. 말간. 왜 말간인지 알 것 같아요. 말간이 말갛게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들어. 예쁘죠? 아, 이거는 비안트. 비안트. 아, 고련지 찍은 비안트. 이거는 백봉인데 이거 이꼬지에서 키운 거예요. 이꼬지에서 키워서 이렇게 작아요. 작지만 이렇게 물들었죠? 묵둥이. 얘도 이꼬지에서, 아니 자구인갑다. 자구로 키우는 돌기마리아금. 이것도 제가 이꼬지를 좋아하거든요. 이꼬지를 좋아해서 이것도 러블리 로즈 이꼬지 한 거예요. 이꼬지 한 거 올여름 내내 노지에서 이렇게 예쁘게 자랐어요. 예쁘죠? 이것도 응? 이름이 생각 안 나네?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만 얘도 위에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했더니 이렇게 빽빽하게 찼어요. 설탕공주. 설탕공주가 엄청 컸죠. 여기를 가득 채울 거예요. 자, 오늘 미숙하지만 안녕히 계세요.